오늘의 제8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조심스러운 두 싸움소 천천히 들어갑니다. 청소 온천하 뿔치기 공격 홍소 세종 날카롭습니다. 세종 붙어야 됩니다. 청소 온천하 홍소 세종 밀어봅니다. 청소 온천하 패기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청소 온천하 다시 한번 더 밀어보는 온천하 뿔치기 공격 홍소 세종 오늘 본인의 주특기 뿔치기를 마음껏 사용합니다. 홍소 세종 뿔치기보다는 밀치기를 보여주는 청소 온천하 다시 한번 더 뿔치기 자세를 최대한 낮춥니다. 밀어보는 온천하 경기장을 상당히 폭넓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뿔치기 홍소 세종 머리를 살짝 맞댄 채 본인에게 유리한 위치를 잡기 위해서 분주히 움직여봤습니다. 다시 한번 더 뿔치기 밀어보는 청소 온천하 밀고 들어옵니다. 홍소 세종 밀어보는 온천하 두 싸움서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몸 상태가 굉장히 가벼워 보이는데요. 본인들의 기량을 마음껏 펼쳐봤으면 좋겠습니다. 온천하 반격 시도하는 홍소 세종 양측 조교사 최대한 가까이에서 기합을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어떤 싸움소가 그 기합에 조금 더 반응할지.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밀고 밀리는 홍소의 세종, 청소의 온천하. 두 싸움소 모두 눈매가 상당히 사납습니다. 어제 경기에서 각각 승리를 거뒀던 싸움소들의 대결입니다. 1라운드 경기 시간 4분을 지났습니다. 머리 싸움이 굉장히 치열한데요. 자, 울장을 살짝 등지고 있습니다. 홍소 세종. 밀어보는 온천하. 세종이 나올 틈을 못 찾고 있습니다. 청소 온천하. 울장 쪽으로 밀려나고 있는 홍소 세종. 방향을 바꿔봅니다. 세종. 돌아 나오려는 홍소 세종. 길목을 막습니다. 청소 온천하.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세종의 길목을 단단히 막고 있는 청소 온천하.